안녕 여러분, 탐나는 리빙의 마리예요. 여러분, 제가 어디에 와 있게요? 저는 오늘 도산공원에 위치한 리비에라 메종 매장을 방문할 예정이에요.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고고싱! 자, 여러분, 리비에라 메종 샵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리비에라 메종 샵에서 저하고 같이 쇼핑을 하실 건데요. 여러분들은 편안하게 방 안에서 저하고 같이 구경하실 거예요. 무엇이 있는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 여기서부터 이 리빙 소품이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너무 아름다운 화병이 있어요. 내려놔 볼게요. 와, 이게 입으로 불어서 만든 화병이에요. 이런 데가 불규칙한 이렇게 옆에 있는 화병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이런 데가 모양이 다르죠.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 이렇게 쇼핑백처럼 생긴 화병이 있어요. 와, 이것도 다 이렇게 입으로 불어서 가위로 이렇게 커팅하고 러프하게 만들어가지고 제품들이 오래 봐도 질리지 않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하트 모양의 화병입니다. 아, 사람의 마음이 이렇게 투명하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와, 진짜 예쁩니다. 리비에라 메종의 화병. 그리고 요거는 진짜 올드 아이템인데 적당히 입구가 작으면서도 키가 적당히 작아서 이거는 저희 10년 동안 베스트셀러 아이템이에요. Especially for you라고 여기에다 꽃을 꽂으면 뭐든지 다 꽃다발처럼 보이는 특별한 화병이에요. 이 화병은 정말 인기가 많은 특별한 제품이에요. 이 화병은 정말 특이하죠? 화병에 노끈이 달린 이런 화병 보신 적 있으세요? 정말 쇼핑백 같지 않으세요? 아, 이런 거 진짜 흔치 않은 화병이라 여러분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DP가 된 제품 보여드리면 무심코 탁 꽂아놨을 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아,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 2020년 신제품이니까 한번 구경시켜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여기에 아, 향수병 같은 화병이 있네요. 약간 무슨 샤넬 향수병 같은 느낌. 네덜란드가 화해 나라잖아요. 그래서 저희 브랜드가 네덜란드 브랜드다 보니까 화병이 굉장히 발달이 됐어요. 그리고 시즌마다 이 리비에라 메종이 신제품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한번 나왔던 제품이 다시 또 나오질 않아요. 그때 못 사면 이제 못 보는 거예요. 이 브랜드의 특징은 이번 시즌에 팔렸어? 그리고 끝났어? 그러면 그다음에 넥스트 시즌에 못 만나. 뭔가 고객들을 살짝 그렇게 단련을 시켜요. 그래서 고객들이 막 그걸 사기 위해서 막 줄을 서서 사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유럽에선 줄을 서서 사더라고요.
자, 이렇게 눈사람 접시, 눈사람 접시. 여기다가 뭘 담으면 좋을까? 우리나라 사람들 먹기에는 약간 전하고 간장 이런 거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전하고 간장. 그리고 이것도 막 밥공기 하면 너무 여기 하트 있고 막 계란찜. 하트가 나오게 딱 계란찜을 해야겠네. 하트가 나오게. 네덜란드는 커피보다 티를 많이 마셔요. 근데 이 사람들이 티 마시고 티백 꺼내놓는. 이거 주는 게 그냥 기본 매너더라고. 우와, 이거 보세요. 우와, 너무 예쁘다. 이 저그 안에 집이 있어요. 리비에라 메종 로고죠, 로고. 아, 그리고 이런 신기한 제품들도 소개해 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올리브 오일하고 balsamic vinegar를 담아 놓는 병이에요. 이렇게 해서 스프레이식으로 이렇게 붓다 보면 한꺼번에 확 나오면 소비가 너무 심해지잖아요. 그래서 스프레이로 이렇게 뿌리는 식으로. 그리고 요것도 역시 자세히 보시면 안에 병이 하나 더 있어요. 유리병이 하나 더 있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안에 병이 하나 더 들어있는 실험실 같은 느낌 들지 않으세요? 근데 이런 거는 테이블 위에 올려놓기만 해도 되게 데코레이션 느낌도 많이 나지 않을까요? 이거는 탐나는 리빙에서도 만날 수 있는 캘런 fragrance군요. 본 김에 한번. 이게 드레스 퍼퓸이라고 옷에 막 뿌리는 거래. 옷장에도 막 뿌리고. 자, 여기 다. 제가 좋아하는 1번이에요. 땅땅. 자, 여러분 이제 2층으로 올라가실까요? 2층으로 가실까요? 아우, 가증스럽다. <laughs> 가시죠? 결혼하자고요. 제발 애기도 낳고 결혼도 하자고요. 얘가 같이 이렇게 다뤄가면서 나하고 같이 익어가는 느낌? Mix and match 하시면 지겹지가 않죠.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엄마들이 내 꿈을 키워갈 공간이 집에 하나도 없는 거예요. 작지만 나를 위한 맞춤형 공간이 있으면 참 좋겠다. 딱 요 정도면 이게 좋겠더라고. 요런 소파에다가 옆에다가 잔 올려둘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옆에 책꽂이 조그만 거 하나. 그래서 딱 아지트처럼 내가 쏙 들어가면 앉아서 다 공부할 수 있는 거. 아, 이거를 가구 하나에 다 합쳐버리면 되게 좋겠다. 엄마의 책상은 이래야 돼.
남편이 좀 술 먹는 거 줄이고 이런 거 하나 사주면 한 5년은 사랑해 줄 걸 아마?